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채움합창단입니다. 와. 네, 저희는 지금 느리지만 괜찮아 홈리스들의 음악 이야기 제일 회 달팽이음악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합창단을 대표해서 우리 현재 예, 홈리스이시고 여성 무속인이신 우리 현영진 씨와 잠깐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채움합창단에서 노래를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
노래하는 그 순간이 최고로 행복한 카타르시스의 절정을 맛보기 때문입니다.
노래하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는 언제십니까?
당연히 합창 공연 날 무대 위에서 우리가 열심히 노래 부를 때 아주 감정이입이 잘 되는 그 순간에 관객들이 함께 공감하면서 펑펑 울기도 하고 막 앵콜하고 박수할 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어, 저는 합창단 지휘자 성악가 이중현이었고요. 십이월 사일 네, 장천아트홀에서 저녁 일곱 시 반입니다. 어, 압구정동에 있는 장천아트홀에서 어, 뵙겠습니다. 달팽이음악제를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